예수에 관한 세례 요한의 증거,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 그 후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셨습니다. 그곳에 머무시며 흐르는 강물 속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셨습니다. 그의 말씀과 임재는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처럼 사람들의 영혼을 적셨고 수많은 이들이 그에게로 나아왔습니다. 한편 세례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물이 풍부하여 그의 사역을 이어가기에 충분했습니다. 요한은 아직 옥에 갇히기 전이었고 그의 외침은 여전히 광야에 울려 퍼지며 사람들을 회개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요한의 제자들과 한 유대인 사이에 정결 예식에 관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스승인 요한의 권위와 예수의 새로운 사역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하며 마음속에 피어나는 질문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결국 제자들은 요한에게 찾아와 말했습니다. 랍비여 보소서, 요단강 저편에서 선생님과 함께 계시던 이 선생님께서 증언하시던 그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스승을 향한 염려와 약간의 시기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요한은 제자들을 바라보며 평온하게 대답했습니다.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그의 말은 땅의 경쟁이 아닌 하늘의 주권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깊은 신뢰의 고백이었습니다. 요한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며 제자들에게 그의 사명의 본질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름다운 비유를 들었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자신을 신랑의 가장 가까운 친구에 비유하며 예수의 흥왕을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마침내 요한은 자신의 사역의 정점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것은 그의 겸손의 절정이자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온전히 이해한 자의 위대한 고백이었습니다. 그의 증언은 이제 예수를 향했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예수를 믿는 것은 곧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사랑과 신뢰로 온전히 하나였으며 세상의 모든 권세가 아들의 손에 맡겨졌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의 증언은 모든 사람 앞에 놓인 영원한 생명과 심판의 갈림길을 분명하게 보여주며 끝을 맺었습니다.